정윤희는 천구백오십사 년 경상남도 충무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년기 때 부산으로 이사하여 당감초등학교, 혜화여중, 혜화여고까지 모두 부산에서 졸업하였습니다. 어려서부터 미모로 이름을 날리던 정윤희는 작은 얼굴과 유난히 큰 눈에 까만 눈동자가 매력적이었으며 특유의 곱지만 까무잡잡한 피부로 인해 당시에 독보적인 미녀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정윤희의 어렸을 적 꿈은 피아니스트였는데 친구와 같이 응시한 대학시험에 친구만 붙고 자신은 떨어져 미술로 전공을 바꾸게 됩니다. 그러나 이건 역시 여의치 않아 결국은 배우로 전향하게 됩니다. 배우로 진로를 바꾸고 첫 번째로 응시한 오디션이 천구백칠십사 년에 개봉한 그 유명한 별들의 고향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정윤희는 단지 얼굴만 이쁜 배우였기에 오디션에서 떨어지고 안인숙이 여주인공으로 발탁됩니다. 그러다 같은 해 바보들의 행진의 여주인공으로 캐스팅되었으나 이번에는 부모님의 반대로 출연이 무산됩니다. 결국 천구백칠십오 년 욕망이라는 영화로 데뷔를 하게 되지만 이 영화는 흥행에 실패합니다. 이어서 정윤희는 청춘극장이라는 영화를 찍게 되는데 원래 정윤희 역에는 강경희라는 배우가 있었지만 당시에 박동명 사건이라는 큰 스캔들 사건이 터지면서 여주인공이 강경희에서 정윤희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영화도 흥행에서는 실패합니다. 하지만 이 청춘극장이라는 영화는 천구백오십구 년 김지미가 주연으로 성공했고 천구백육십칠 년 다시 윤정희로 주인공을 바꿔 상영하여 그의 최고 흥행작으로 성공하며 주연인 윤정희라는 배우의 이름을 알리게 된 유명한 영화입니다. 따라서 흥행에는 실패했지만 영화 자체가 시사성이 엄청났던 영화라 정윤희라는 배우의 눈도장은 확실하게 각인시킨 영화였습니다. 이로 인해 정윤희는 티비씨 방송국의 쇼쇼쇼의 이 대 엠씨 자리를 맡았고 당시에 해태제과의 전속 모델이었던 양정화 자리까지 꿰차며 대중에게 얼굴을 알림과 동시에 성공의 발판을 마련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 장미희와 함께 찍은 티비씨 드라마 청실홍실이 큰 인기를 얻으며 스타로 떠오르게 됩니다. 당시에 정윤희는 부잣집 여대생 역을 맡아 김세윤, 장미희와 삼각관계를 드라마틱하게 그려냈다는 평을 받았으며 그해의 가장 예쁜 연예인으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후반부터는 영화활동도 활발하게 했는데 이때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여배우 트로이카 하면 장미희, 유지인과 함께 정윤희가 거론되는 이유입니다.
특히 이 당시에는 호스티스를 소재로 한 영화들이 붐을 이루던 시기였는데 정윤희의 까무잡잡한 피부가 섹시함을 더했다는 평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까지만 해도 정윤희는 그저 얼굴 예쁜 배우, 얼굴만 예쁜 배우라며 연기력 부족 논란이 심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정윤희는 당시에 연기력으로 주목받던 장미희에게 라이벌 의식을 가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죽음보다 깊은 잠, 도시의 사냥꾼, 가을비 우산 속에, 꽃순이를 아시나요 등 일 년에 네 편의 영화를 성공시키며 저력을 보여줍니다. 영화뿐만 아니라 같은 해 티비씨에서 방영된 야 곰레야 라는 드라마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정윤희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들어서며 엠비씨 드라마에도 출연을 하게 됩니다. 당시만 해도 각 방송사마다 출연하는 배우가 정해져 있는 이른바 전속 탤런트 제도 같은 게 있었던 시기였는데 천구백팔십 년 말 언론 통폐합이 시행되며 티비씨가 케이비에스로 변경된 후 천구백팔십일 년 정윤희는 프리 선언을 하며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드라마에 모두 출연합니다. 이로 인해 그동안 암암리에 지켜왔던 방송사 전속 탤런트 제도를 정윤희가 붕괴시켰다라는 말이 돌기도 했습니다. 이후로 드라마와 영화를 오가며 활발히 활동하던 정윤희는 마침내 천구백팔십일 년 정진우 감독의 뻐꾸기도 밤에 우는가로 여우주연상을 타며 연기력에 대해서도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이 년 앵무새 몸으로 울었다로 이연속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며 연기력 논란을 잠재우게 됩니다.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정윤희에게 천구백팔십사 년 간통사건이라는 대형 스캔들이 터지게 됩니다. 간통사건의 주인공은 조규영이라는 사람이었으며 당시에 중앙산업개발 전무이사이고 나이는 정윤희보다 여덟 살 연상이었습니다. 이 스캔들이 문제가 된 것은 당시에 조규영은 법적으로 유부남이었기 때문입니다. 조규영은 천구백팔십이 년 결혼했으며 슬하에 두 살 된 딸과 사 개월 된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십팔일 새벽 세 시에 압구정동 현대아파트에서 잠을 자던 정윤희와 조규영이 당시 조규영의 부인인 박모씨와 처가 쪽의 간통죄 신고로 경찰이 출동하여 바로 현장에서 연행되고 구속된 사건입니다. 하지만 당시에 조규영은 아내 박모씨와 별거 중인 상태였으며 아내와의 불화로 이혼까지 고려하던 상황이었습니다. 조규영은 아내의 이혼과 정윤희는 아무 관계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인 박모씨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남편과 정윤희가 관계를 맺어왔으며 둘이서 일본 괌 등 해외여행을 갔고 국내로 돌아와서도 관계가 지속됐으며 둘이 찍힌 사진 등 증거자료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의 고소장을 박모씨가 제출합니다. 즉 이혼의 사유가 두 사람 간의 불화가 아닌 남편의 일방적인 간통행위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규영은 천구백팔십삼 년 말에 부인과 별거를 했으며 정윤희를 알게 된 건 천구백팔십삼 년 십이월이라고 주장합니다. 당시는 두 사람의 주장이 팽팽하게 오가던 와중이었지만 대중들은 부인인 박모씨의 주장을 옹호하며 정윤희가 가정을 파괴한 불륜녀라고 손가락질하게 됩니다. 당시에 조규영은 정윤희와의 관계로 인해서 가정불화가 생긴 것이 아닌 별거에 들어가며 이혼 얘기가 나왔고 부인인 박모씨가 간통으로 고소하기 전에 칠억 원의 위자료를 요구했던 사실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조규영의 설명처럼 절대 합의를 하지 않을 것 같던 부인인 박모씨는 박모씨가 두 자녀를 맡아 기르는 조건으로 양육비와 위자료로 당시에 일억 원의 금액을 주기로 합의를 하고 고소를 취하합니다. 하지만 재판 후 두 아이는 양육하기로 했던 박모씨가 아닌 정윤희가 맡아서 키우고 있습니다. 만약이지만 당시에 박모씨의 말대로 그녀가 확실한 물적 증거를 가지고 있었다면 위자료를 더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 사건이 있은 후 천구백팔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조규영과 정윤희는 정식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물론 이 사건으로 인해 정윤희는 방송국으로부터 출연금지 조치를 받았으며 연예계에서도 은퇴합니다. 결혼 후 정윤희는 아들을 낳았지만 이천십일 년 십일월 아들이 미국 유학 중 안타깝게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당시 아들의 나이는 스물세 살이었으며 당시 조군은 친구들과 술을 마신 후 급하게 호흡곤란 현상이 발생하여 인근 병원 응급실로 이송하였으나 이송 후 바로 사망했습니다. 이후 사망 원인이 약물에 의한 사망이었으며 자살이나 타살은 아닌 것으로 밝혀집니다. 한때 정윤희의 남편이 재벌이다 라는 소문이 돌기도 했지만 조규영은 중견건설업체 오너 이 세였으며 그가 회장으로 있는 중앙건설은 천구백구십사 년 상장해서 사업을 유지하다 이천팔 년 세계금융위기로 사세가 기울었고 이천십 년에 워크아웃을 받았으며 이천십이 년에는 상장 폐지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렇게 이천십사 년 이십 년 넘게 거주하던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까지 경매에 내놓으며 회사를 살리려 했으나 회생 절차가 무색하게 상장 폐지되어 시장에서 사라집니다. 이천십팔 년 들어 중앙건설이라는 회사명과 하이츠 건설 브랜드는 현재 중견건설업체인 동우종합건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윤희는 모든 방송국의 출연 요청을 한사코 거절하며 경기도 모처에서 조용히 여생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칠십 년대 미모를 대표했던 더욱 아쉬운 배우 정윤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